떠올랐는가 하면은 땅의 덕이 드러나는 때이니라. 이게 그 무슨 말씀같이 확 이렇게 나타나. 땅의 덕이 드러나는 때이니라. 이거를 제가 표현을 하면은 우리 마음속에 항상 두 가지 마음이 있잖아요. 음과 양의 마음이. 그 나쁜 마음도 있고 좋은 마음도 있는데 그걸 떠나서 또 음과 양의 마음은 지금 나타나는 마음, 깊이 들어있는데 내가 아직 못 알아차리는 마음, 그런 그걸 음으로 제가 봅니다. 그거를 요번에 뜻한 거예요. 그리고 또 사랑으로 따지면은 남녀거든요. 그리고 또 상하관계로 따지면은 예를 들어서 총재님이 하늘 같으면은 밑에서 보좌하는 사람은 땅이에요. 이렇게 이게 이제 음양이 맞춰져서 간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, 그래 총재님이 제가 이제 좋은 점은 세세하게 이야기 안 해도 한마디 툭 하면 탁탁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들어. 못 알아듣는 사람은 세세하게 설명해서 책을 쓰고 또 노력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또 풀어내고 이러는데, 그러면은 집에서 가정에서 생각을 하면은 남편이 하늘 같고 땅, 여자가 땅이잖아. 비유를 하면은. 그러면 한마디 학하면은 여자가 알아서 그거를 기미를 알아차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여자가 땅이면은 땅에 뭐를 심느냐에 따라서 싹이 올라오잖아요. 그게 땅의 덕을 어, 보여주는 때거든. 그렇잖아요. 땅은 햇볕이나 하늘의 그 바람이나 비나 이런 게 없으면은 지 혼자 잘 날 수가 없어. 하늘도 마찬가지예요. 땅이 없으면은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내놓을 수가 없어요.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떠오르면서 그 마고 어머니에 대한 그런 게 있구나. 땅의 그런 느낌이. 그러면서 아, 여기 두 분 사범님과 총재님이 그런 거로 가시고, 우리도 우리가 이제 그런 식으로 총재님의 어떤 뜻을 우리가 알아차리면은 어, 그거를 해낸다면은 총재님 말씀 안에서도 그게 되겠구나 이런 생각과, 또 개개인의 여기 이제 부인들이 계시잖아요. 오늘도 저녁 아침에 와서 또 하시다가 가시고 그걸 봐서 더 느낌이 왔는지 모르겠어. 또 여기 우리 장사부님 사모님도 가리비를 쪄가지고 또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애쓰는 그 남편을 왜, 어, 그 내조해 주잖아요. 그러면은 그 땅의 덕으로서 발현을 시키는 거거든. 그러면 그게 땅에서 이제 봄에 그 씨 뿌리고 그 여름에 가꿔서 가을이 돼서 열매가 맺히는 그 열매를 우리가 이제 만져야 될 때가 아닌가, 따야 될 때가 아닌가, 수련을 해서.
결, 결론은 열매를 만져야 되겠다 그 얘기죠.
그렇지요. 그 열매를 가기 위해서는 이게 과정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하나하나가 열매도 될 수 있지만 하나의 빛 알갱이도 된다고. 빛 알갱이. 그리고 하나의 꽃도 되고, 우리 꽃이 하나씩 다 펴서 전체가 펴지는 게 화엄 세상이거든요. 그런
가정이 가정이 좋으니까 열매도 곧 맺어지겠죠.
예, 예. 그, 그게 나와서 내가 눈물이 나더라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두 분을 만나서 내가 이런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다. 당신들 참 고맙다. 이렇게 내조를 해줘서 이, 예, 여기를 살려주시고 이 하는 게 그 뭐 밥을 싸가요 온다든가 막 여러 가지를 하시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까 좀 나오셔서 국수를 같이 먹으면 어떻겠나 나 요런 이야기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생각이 날 때 막 쓴다고 막 쓴 거예요. 그래서 새벽 수련 중에 칠월 삼십일 날 요래가지고 제가 그걸 마무리를 했습니다.
아유.
정말 이 좋은 일이고 이 틀을 만들어 주시고 또 그 틀을 만들 때 총재님이 계셨으니까 만들어졌고 또 사범님들의 염원도 있고 이게 우리는 아직은 미미하지만은 창대한 그런 일이 서서히 일어나지 않을까 그런 좋은 기미를 보면서 오늘 삼박 사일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